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콜롬비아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전원주택. 외관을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저렴한 <laughs> 스타일의 기능, 가성비가 좋은 스타일인 것 같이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외장 느낌이 오시죠? 두 동이 있는 거죠. 두 동. 두 동이 있고 가운데 뭔가 건고 같습니다. 건고. 하나는 이제 거실 공간, 작업실 겸 거실 공간, 하나는 방과 침실이 있는 H형이에요. H형. 그쵸? H형처럼 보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방에 막 화장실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서, 브릿지 연결해서 여기는 거실 주방 일로 들어오고, 주방, 거실, 뭐 이런 형태의 H형의 건물인 거죠. 평면도 확인할게요. 평면도 확인하시면 예상대로 일로 진입을 하죠. 현관이 있으면 거실 있고 벽난로가 하나 있고 식탁 있고 주방 세트가 있는 거실 주방 LDK라고 그러죠. 거실 주방에 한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브릿지를 넘어가서 반대편에 공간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방이 있고 여기 칸막이가 있어서 세면대랑 변기, 그 다음에 따로 샤워부스랑 욕조가 있는 거죠. 욕조로 창을 크게 했네요. 이거 뭐 제가 봤을 때는 설계 컨셉이 전원 속에 자연과 함께 되는 공간 연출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야외입니다. 이 부분도 야외인 거죠. 그래서 여기도 아마 문이 있어요. 문이 양쪽에 있어가지고 문을 닫으면 이 공간은 하나의 그냥 복도 겸 야외 겸 브릿지인 거죠. 그래서 기능은 난방은 요 거실 주방, 난방은 방, 화장실. 그렇게 해서 두 공간으로 나눠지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가볍게 지붕을 설치하고 유리를 끼는 거죠. 유리가 이제 단열 성능이 중요한 건 아니죠. 그냥 기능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인 거죠. 그래서 반대편에 현관이 있고, 외장재는 그 칼라 골강판 같은 걸로 그냥 마감을 깔끔하게 그냥 저렴하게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가운데 보시면 예상대로 그냥 브릿지입니다. 브릿지 공간에 야외 야외 공간인 거예요. 두 개가 있는 거죠. 일로 나가고 일로 나가고 요 공간인데 당연히 여기는 이제 난방이나 이제 유리나 아무래도 이런 난방이나 취약하죠. 취약하니까 여기는 그냥 당연히 여기 문이 있겠죠. 그래서 겨울에는 양쪽에 다 문을 달아서 난방을 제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재밌죠. 그래서 거실, 라이프 스타일이 있는 공간과 안방이 있는 공간을 분리시켜서 따로 프라이빗 하는 거죠. 그래서 반대편 박스, 침실이 있는 박스죠. 침실이 있는 박스. 그래서 집 모양, 요 모양을 살리고, 겉은 어두운 이제 검정 골강판인데 안에는 다 나무로 더 마감했습니다. 친환경적인 자연 속에 나무집을 하는데, 외장을 나무 마감을 하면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관리가 쉬운 골강판하고 이렇게 문이 달려있어요. 문이 달려서 닫는 거죠. 닫아서 요 공간이 있는 거고, 요 문이 있습니다. 요 문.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세면대, 변기, 칸막이가 있고 샤워부스랑 욕조에 유리창. 제가 봤을 때는 땅이 한 1000평에 이제 보시면 화장실 유리창인 거죠. 화장실 유리창인 거죠. 그죠? 샤워할 때 돌아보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단하게 그렇게 해서 방 개념에 이제 지붕을 이제 공간을 살린 거죠. 그래서 깔끔하게 최대한 자연의 그 채광, 경치가 뭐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닙니다. 그거를 최대한 만끽하는 그런 디자인이죠. 겨울에는 좀 감안해서 꼭 이렇게 똑같이 디자인하는 게 좀 작게 해도 되지 않을까요? 작게 해도 이렇게 좀 너무 큰데? 어찌됐든 이 디자인 컨셉은 최대한 유리, 여기 콜롬비아는 괜찮아요. 그렇게 더운 나라, 추운 지방이 아니기 때문에. 그 반대편에는 마찬가지로 똑같은 박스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집 모양의 박스에 당연히 여기도 당연히 문이 있죠. 문이 달려서 닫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거실, 주방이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단면도를 보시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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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개의 집박스, 두 개의 단열이 되는 집박스를 해놓고 여기는 가볍게 지붕만 하고 비 맞으면 안 되니까 유리를 간단히 껴서 중정이 있는 H, 중정은 아니죠. 두 박스에 브릿지니까 중전은 아니고 야외 공간이 가로지르는 이런 재밌는 설계했어요. 20평이고요. 20평이고 평당 공사비 1억에 지을 수 있지 않을까요? 1억에? 1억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원 속에 내가 살고 싶은 전원주택. 저도 이 평면 이 짓고 한번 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걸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